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 V3의 양사장입니다. 정말 어려운 경기, 특히나 NC 상대로 4연패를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좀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됐습니다만, 어쨌든 임찬규 선수가 NC를 석점에서 발을 묶어두고 또 타자들이 동점을 만들어낸 다음에 또 NC의 이 롱릴리프 자원으로 또 좀 기회를 얻고 있는 전사민 선수를 상대로 또 연장전에 점수를 뽑아내면서 LG 트윈스가 9대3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LG 트윈스는 계속해서 반게임차 뒤진 2위를 달리고 있기는 하지만 바로 뒤에가 또 NC잖아요. 그래서 어제 패배를 서력하면서 다시 NC를 한 걸음 뒤로 밀어놨고요. LG 트윈스가 연장전 큰 점수를 또 내서 이기면서 내일 경기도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연장전까지 9회 말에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미 끝내기 맞은 줄 알았습니다. 예, 그러나 또 9회 말 이겨내고 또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국내 선발이 하나같이 다 또 어린 선수들이 부진한 가운데 진짜 LG 선발진에는 찬규 형밖에 없어요. 진짜로 임찬규 선수 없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올해. 네, 정말 오늘도 승리는 비록 이 타자들이 침묵하는 바람에 챙기지 못했지만 어쨌든 7이닝까지 또 끌어줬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물론 두 개의 피홈런 너무나 아쉽죠. 두 개 다 변화구를 또 맞은 건데 또 첫 번째 홈런은 박건우가 또 그렇게 그걸 또 커브를 받아쳐서 넘기나요? 예, 그래서 두 번째 홈런은 뭐 정말 좋지 않은 홈런이었는데 어쨌든 두 개의 홈런을 맞았어도 6회까지 또 많은 투구수였잖아요. 근데 7회까지 끌고 가면서 7이닝 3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해준 게 정말 임찬규 선수는 고마운 것 같아요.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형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예, 임찬규 선수가 이 투수 조장다운 호투를 오늘 펼쳐줬고, 오늘 확실히 지난 NC전에 7실점 했을 때보다는 패스트볼의 구속이 확실히 좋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 빠른 볼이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변화구의 타자들이 방망이를 좀 헛돌게 탈삼진도 4개를 잡아냈고 또 타이밍이 안 맞을 때는 범타 처리를 하면서 임찬규가 일시적으로 좀 흔들렸지 올해 역시 믿고 보는 선발의 모습을 다시 오늘 경기에서 보여줬던 것 같고요. 타자들 일 좀 해가지고 우리 찬규 형 10승 한번 또 다시 할 수 있게, 예, 승 좀 다음 경기부터는 챙겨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던지는 투수가 누가 있겠습니까? 예, 오늘 임찬규 선수가 또 던져줌으로 인해서 연장전에 갔음에도 함덕주, 고우석, 박명근 요 3명밖에 투수를 쓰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임찬규 선수의 역할이 정말 좋았던 것 같고, 예, 오늘 7회 109 딱 채우면서 멋있게 마운드에서 내려간 임찬규 선수 정말 승은 없지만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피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LG 트윈스 NC전 연패를 끊기 위해서는 동점부터 가야 했습니다. 선취점을 먼저 뽑고 허무하게 동점과 역전을 홈런으로 허용을 하고 홍창기 선수의 또 1타점 희생플라이로 한 점 따라가기는 했지만 어쨌든 아무리 또 이용찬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동점일 때 마무리를 꺼내는 거랑 한 점 차 리드 상황에서 마무리를 꺼내는 거랑 또 다르기 때문에, 또 압박감이 다르기 때문에 이 8회에 분명히 점수를 놔야 했습니다. 문보경 선수가 우측에 아주 절묘한 지점으로, 좋은 스윙은 아니었는데 어떻게 보면 백컨트롤이라 볼 수도 있겠죠. 예, 깊은 쪽으로 타구를 보내면서 2루까지 진출을 했고, 김민성 선수가 상대 투수가 3볼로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카운트 잡으러 들어오는 공에 번트를 댔어요. 글쎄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상황에서는 김민성 선수 희생번트를 하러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지켜보다가는 또 스트라이크 하나가 더 생기면 다음 공에 더 안 좋은 공에 번트를 대면 만약에 또 파울이 되면은 주자를 보낼 수가 없었겠죠. 물론 볼이 될 확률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어쨌든 확실하게 번트를 잘 대줬어요. 김민성 선수가 번트를 잘 대줬고, 이 원아웃 3루 찬스에서 박해민 선수와 수비가 당겨진 상황, 전진 수비에서 이 전진 수비를 뚫어내는 1타점 적시타를 치면서 3대3 동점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박해민 선수도 김시훈 선수 잘 던진 공인데 이 공을 완전히 이겨내면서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동점 적시타를 쳤습니다. 이게 또 FA의 가치 아니겠습니까? 예, 정말 좋은 타격을 해줬고 오늘 박해민 선수 4안타 경기를 했죠. 그러면서 3대3 동점을 만들어 놓고 가게 되었습니다. 자, 동점 상황, 이용찬 선수는 1이닝을 잘 막았고 LG 트윈스는 9회 말에 고우석 선수가 등판을 했는데요. 선두타자 마틴을 상대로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줍니다. 그러면서 선두타자가 나가게 되었고 김성욱이 희생번트를 댔는데 잘 달려 나와 놓고 잡았다가 한번 글러브에 쳤죠. 그러면서 1루에 살았습니다. 아마 처음에 잡았을 때도 뭔가 이 그립이 좀 안 잡혔거나 아니면은 달려나왔을 때 뭔가 밸런스가 살짝 흐트러지면서 글러브에 다시 한번 담는 그런 동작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1루 송구가 늦었고 이 아웃카운트를 늘릴 수 있는 상황에서 실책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홈런 타자 윤형준한테 계속 이제 번트를 시키죠. 강균관 감독도 끝내기 주자 들어오면 끝나니까. 근데 윤형준 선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번트를 잘 대는 타자는 아니죠. 예, 번트 시도가 계속 실패를 하면서 투스트라이크까지 카운트를 일단 번트를 댈 수 없게 만들었고, 윤형준 선수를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투아웃 이후에 바운드볼이 나왔는데 여기에 마틴이 3루 도루를 감행합니다만 박동원 선수의 이 3루 송구 완전히 강한 어깨로 마틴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원심은 또 세이프였는데 문보경 선수가 완전히 들어가는 마틴의 태그를 잘했죠. 예, 그러면서 3루심이 못 받고 판독을 문보경 선수가 강력하게 요청해서 지난 홈승부 때와 마찬가지로 문보경 선수가 강력하게 주장을 하면서 비디오 판독이 번복이 되었습니다. 아웃카운트가 생기면서 득점권 주자가 사라졌고요. 득점권 주자가 한 명 아웃카운트로 바뀌고 완벽하게 또 흐름이 좀 막히는 상황이었죠. 도루 실패로 흐름이 막히는 건 굉장히 또 어느 팀에서 많이 본 상황인데, 하여튼 서호철 선수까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3아웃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점 연장전으로 갔고, 고우석 선수는 어쨌든 9회를 다행히 잘 넘겼어요. 아직 우리가 아는 고우석으로 돌아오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끝내기를 허용하지 않고 틀어막으면서 이 경기는 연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LG 트윈스에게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NC도 필승조를 어제 점수차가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일 던질 투수들을 좀 남겨놓은 것 같아요, 강인권 감독도. 그래서 전사민 선수가 등판을 했는데 선두타자 김민성 몸에 맞는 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박해민 선수가 이번에는 배트를 내리지 않고 있다가 기습번트를 대면서, 박해민 선수가 잘하는 번트를 대면서 투수 쪽에 투수가 굉장히 당황한 모습이 보였죠. 타구가 투수 옆쪽으로 갔는데 투구폼이 크다 보니까 한 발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가면서 이 타구가 처리가 안 되면서 또 강하게 잘 됐어요. 그러면서 노아웃 1, 2루 번트 안타로 노아웃 1, 2루 찬스가 됐고, 신민재 선수 착실하게 희생번트를 대줍니다. 3루 쪽에 희생번트를 대면서 원아웃에 2, 3루 찬스가 LG 트윈스에게 왔고, 홍창기 선수가 중전 2타점 적시타를 치면서 오늘 경기 3대3의 균형이 연장 10회 초에 깨지게 되었습니다. 홍창기 선수도 사실은 이 득점권에서 투스트라이크까지 몰려 있었는데 또 집중력 있게 타격을 하면서 2타점 적시타를 만들어냈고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문성주 선수가 2루 쪽에 강한 타구를 또 작전이 걸리면서 히트앤런 사인이 나면서 강하게 쳤는데 2루수 김한별 선수, 교체돼 들어온 김한별 선수가 잘 막아는 놨는데 1루에 악송구를 하면서 원아웃 2, 3루가 됐습니다. 여기서 정주현 선수가 김현 선수 대주자로 들어왔었죠. 정주현 선수 3루수 땅볼을 치면서 홍창기 선수가 홈을 밟고 6대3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1타점 2루타를 치면서 3루수 옆으로 완전히 빠져나갔죠. 강하게. 그러면서 한 점을 더 추가를 했고요. 오지환 선수 왜 홈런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쯤 되면 진짜 우중간 쪽에 깊은 타구를 보내면서 8대3 완벽하게 오늘 경기 빅이닝을 만들어냈고, 문보경 선수의 안타가 나와서 대주자로 나온 이주영 선수의 타석까지 들어왔는데 이주영 선수가 또 2루 쪽에 깊은 타구를 치고 본인이 자랑하는 빠른 발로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 9대3, 이 정도 점수는 내야 좀 여유가 생기죠. 상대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9대3 연장 6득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MVP, 요즘 부쩍 MVP를 2명 뽑는 일이 잦은데 그만큼 선수들 잘했다는 겁니다. 사실 뭐 신민재 선수도 잘했고 박해민 선수도 잘했고 뭐 함덕주 선수도 잘했고 박명근 선수도 나중에 또 멋진 피칭을 보여주긴 했지만 어쨌든 오늘의 MVP 2명, 그 중에 한 명은 CK 트윈스의 투수 쪽 임찬규 선수를 뽑았습니다.
7이닝 3실점의 호투를 펼쳤고요. 임찬규 선수가 7회까지 던져준 덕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투수 한 명 아끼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안 그래도 불펜이 지쳐있는데 또 플럿코 빼고 선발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에서 외국인 투수 역할을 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좋은 피칭을 보여줬고, 올 시즌 LG 국내 선발 중에 유일하게 7이닝을 던진 투수가 바로 임찬규 선수입니다. 5월 28일 기아전에 이어서 오늘 경기에서도 7이닝 투구를 해주면서 정말 부족한 LG 선발진에 준비를 잘한 임찬규 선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그나마 좀 숨통을 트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찬규 선수가 좋은 선발로서 역할을 해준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감사함을 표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홍창기 선수입니다. 홍창기 선수 오늘 3타점을 올렸습니다. CK트윈스의 야수 쪽 역시 창기 트윈스 홍창기 선수가 있는데요. 득점권 찬스에서 희생플라이로 또 추격에 발판을 마련을 했고요. 또 연장전에서는 직접 본인이 해결사로 나서서 2021 시즌이 떠오르는 결승타를 때렸습니다. 홍창기 선수는 오늘이 시즌 첫 3타점 경기인데요. 찾아보니까 놀랍게도 홍창기 선수는 지난 시즌에 3타점 경기가 없었더라고요. 최근 마지막 한 경기 3타점이 2021년 8월 11일 SSG전이었습니다. 그래도 득점권에서 강하다는 인식이 있는데 확실히 지난 시즌에 부진한 여파도 있고 또 지난 시즌에는 하위 타선이 올 시즌과 다르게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히 홍창기 선수가 타점 올릴 기회가 없었는데 올해는 하위 타선도 활발하게 돌아가는 날이 많다 보니까 오늘처럼 또 3타점을 올리는 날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홍창기 선수가 오늘 해결사 역할까지 해주면서 이 연장전에서 NC를 꺾는데 임찬규 선수와 함께 오늘의 MVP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내일 경기 이민호와 이재학, 지난번 경기에서 이재학 선수에게 완전히 막혔는데 또 이민호 선수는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5이닝만 던져주면 나머지는 불펜과 타선 형들이 알아서 해줄 거니까 또 5이닝 전력으로 잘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꼭 위닝 시리즈를 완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 NC 이기기 힘드네요. NC전 4연패를 탈출한 LG 트윈스가 되겠습니다. 내일 LG마당 예고를 해드리면 또 이정용 선수가 일요일 선발로 나선다고 하죠. 이에 관해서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얼른 또 주무셔야죠. 경기 또 오래까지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또 내일 등교하는 학생분들, 또 직장 나가시는 또 직장인분들 힘내셔서 오늘의 승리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트윈스볼 투나잇 V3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